제가 왕궁 지하 통제실에서 마주한 건 붉게 켜진 수백 개의 경보등이었습니다. 그 순간 30년 쌓아온 모든 것이 일주일 안에 사라질 수도 있다는 걸 직감했죠.
북유럽의 어느 겨울, 한 왕궁에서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최첨단 기술로 설계된 난방 시스템이 한순간에 멈춰버렸어요. 영하로 떨어지는 궁전 안, 차갑게 식어가는 공기, 그리고 해법을 찾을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 왕실 최고 기술자에게 주어진 시간은 고작 일주일뿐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그의 머릿속에 한 가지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몇 달 전 한국 출장에서 경험했던 낯설지만 묘하게 편안했던 따뜻함. 전기도 가스도 아닌 바닥에서 올라오던 그 부드러운 온기였죠. 하지만 그 선택은 위험천만한 도박이었습니다. 유럽 왕실에 동양의 전통 기술을 들여온다? 보수적인 귀족들은 격렬히 반대했고 언론은 조롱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더 이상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편견과 의심으로 가득한 시선 속에서 조용히 바닥 아래 깔린 그 시스템은 어떤 결과를 만들어냈을까요? 잠시 이야기 시작 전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 하나하나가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라스 올센입니다. 덴마크 왕립 기술 고문이라는 직함을 달고 30년을 살아왔습니다. 왕실의 모든 기계 시스템을 책임지는 자리였고 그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았죠. 그날 새벽 제 인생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덴마크의 겨울 새벽은 유난히 조용합니다. 하지만 그날 왕궁을 깨운 것은 고요함이 아니라 귀를 찢는 경보음이었습니다. 왕립 난방 시스템 전면 마비. 지하 통제실로 달려갔을 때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악몽 그 자체였습니다. 최첨단 유럽식 전기열선 시스템이 차갑게 식어 있었어요. 수백 개의 센서가 일제히 붉은 불을 켜고 있었고 국내 온도는 영하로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30년 경력의 기술자인 제가 손쓸 방법이 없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더 끔찍한 건 이 모든 책임이 고스란히 제게 돌아온다는 사실이었죠. 왕세자의 집무실은 궁전의 온도보다 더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올센 고문. 그분의 목소리는 평소처럼 절제되어 있었지만 그 안에 담긴 무게는 달랐습니다.
이번 주 안에 해결하지 못하시면 자리를 내려놓으셔야 할 겁니다. 30년 경력이 일주일로 압축되는 순간이었어요. 그것도 해법조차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말이죠. 그날 밤 저는 사무실에 혼자 남아 있었습니다. 모든 기술 자료를 뒤지고 유럽 전역의 난방 전문가들에게 연락했지만 돌아온 것은 침묵뿐이었습니다. 이 혹한 속에서 왕궁 전체를 일주일 만에 다시 데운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몇 달 전 한국 출장에서 경험했던 이상한 따뜻함이 떠올랐어요. 서울의 한 전통 한옥에서 느꼈던 전기도 가스도 아닌 그 온기. 바닥에서 올라오던 그 부드러운 열기가 제 기억 속에서 되살아났습니다. 온돌. 그 단어가 머릿속을 스쳤을 때 저는 제 자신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유럽 왕실에 동양의 전통 난방을 도입한다? 이것은 해결책이 아니라 더 큰 조롱거리가 될 게 뻔했습니다. 하지만 달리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지 못했던 것은 이 무모한 결정이 덴마크 왕실의 역사를 바꾸게 되리라는 사실이었어요. 몇 달 전 한국에서의 짧은 출장은 제게 낯선 경험이었습니다. 서울 북촌의 한옥 한 채를 방문했을 때였어요. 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느껴진 것은 공기였습니다. 북유럽의 난방처럼 건조하거나 뜨겁지 않았습니다. 부드럽고 고요하게 마치 공기 자체가 품어주는 듯한 온기였습니다. 신발을 벗고 들어오세요. 한국 연구진의 안내를 받아 방 안으로 들어갔을 때 저는 이상한 감각을 느꼈습니다. 바닥이 따뜻했어요. 아니, 따뜻하다는 표현으로는 부족했습니다. 발바닥에서 시작된 온기가 천천히 몸 전체로 퍼져나가는 느낌이었죠. 이게 온돌입니까? 제가 물었을 때 한 연구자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수천 년이 넘는 기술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전통이 아니에요. 오랜 시간 검증되고 개선된 과학이죠. 그의 목소리에는 자랑이 아니라 깊은 확신이 담겨 있었어요. 과장하지 않는 말투였지만 그 안에 담긴 무게감은 묵직했습니다. 연구진은 바닥 단면도를 펼쳐 보이며 설명했습니다. 아궁이에서 시작된 열이 구들장 아래 고래를 따라 이동하고 그 열이 돌을 데우면서 천천히 방 전체로 퍼진다는 원리였어요. 단순해 보였지만 열의 흐름을 계산하고 돌의 두께를 조절하는 과정은 정교한 공학이었습니다. 중요한 건 급하게 데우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말이 제게 깊이 남았어요. 열은 천천히 쌓이고 오래 머무릅니다. 그래서 밤새도록 따뜻하죠. 그때는 단지 흥미로운 전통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왕궁의 난방이 무너진 이 위기 속에서 그 기억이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왔어요. 온돌은 단순한 난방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을 중심에 둔 기술이었어요. 바닥에서 시작해 공기를 데우고 몸을 감싸며 밤새도록 온기를 지켜주는 구조. 유럽의 어떤 시스템도 이런 방식으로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날 밤 한옥 마루에 앉아 있었던 순간을 떠올렸습니다. 장작 타는 냄새도 기계 소리도 들리지 않았어요. 그저 고요한 따뜻함만 있었죠. 그 평온함이 지금은 절실하게 그리워졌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유럽 왕실에 한국의 전통 난방을 도입한다? 누가 봐도 무모한 발상이었어요. 보수적인 왕실 내부는 물론이고 유럽 언론이 가만히 있을 리 없었습니다. 제 경력은 물론이고 덴마크 왕실의 위신까지 걸린 문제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낯선 기술에 제 마지막 희망을 걸어보기로요. 왕립기술팀 회의실은 무거운 침묵으로 가득했습니다. 저는 준비한 자료를 펼쳐놓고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한국식 온돌 구조를 왕궁에 임시 도입하겠다는 제안이었어요. 회의장의 공기가 얼어붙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수석 엔지니어가 먼저 반응했습니다. 유럽 왕실의 동양의 전통 난방이라니, 이것은 왕실의 권위를 스스로 깎아내리는 일이라는 주장이었죠. 몇몇 기술자들은 고개를 저으며 실현 가능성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예상과 달리 모두가 반대하지는 않았습니다. 젊은 엔지니어 한 명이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어요. 그는 온돌의 복사열 방식이 이론적으로는 매우 효율적인 구조라고 말했습니다. 전기 열선처럼 급격히 달아오르고 식는 것이 아니라 낮은 온도에서 시작해 천천히 퍼지는 방식이기 때문에 에너지 손실이 적다는 설명이었어요. 또 다른 기술자가 덧붙였습니다. 온돌은 바닥 전체를 열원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공기 전체가 고르게 데워진다는 점에서 기존 난방보다 우수할 수 있다고 했어요. 특히 왕궁처럼 넓은 공간에서는 국소 난방보다 효과적일 것이라는 분석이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말에서 희망을 보았습니다. 회의는 결국 조건부 승인으로 마무리되었어요. 일주일 안에 결과를 내야 한다는 시간 제약과 함께 실패 시 모든 책임은 제가 지겠다는 각서를 써야 했습니다. 30년 경력이 걸린 도박이었죠. 한국 측에 긴급 연락을 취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들은 즉각 지원팀을 파견하겠다고 답했어요. 이틀 후 서울에서 온 기술진이 코펜하겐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이 가져온 것은 자료와 도면만이 아니었습니다. 현대식으로 개량된 온돌 시스템의 핵심 부품들이었어요. 전통 구들의 원리를 유지하되 전기와 단열재를 활용해 빠르게 시공할 수 있도록 설계된 시스템이었습니다.
한국 팀장은 왕궁의 구조를 살펴본 뒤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사흘이면 가능하다고 했어요. 유럽 기술진은 믿기 어렵다는 표정이었지만 저는 그들을 믿기로 했습니다. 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바닥을 드러내고 단열층을 깔았습니다. 그 위에 열선을 정교하게 배치하고 축열재를 고르게 펼쳤어요. 마지막으로 마감재를 올리는 과정은 마치 하나의 거대한 악기를 조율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모든 부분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었고 단 하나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았어요. 한국 기술진의 손놀림은 놀라웠습니다. 과장되지 않았지만 정확했고 말은 적었지만 협업은 완벽했어요. 그들은 자신들의 기술을 증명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묵묵히 최선을 다할 뿐이었죠. 사흘째 되는 날 밤 저는 공사 현장에 홀로 남아 있었습니다. 바닥 아래 조용히 깔린 온돌 시스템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이것이 정말 왕궁을 살릴 수 있을까? 아니면 제 경력을 끝낼 마지막 실수가 될까? 내일이면 알게 될 것이었습니다. 온돌 도입 공사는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하지만 공사가 시작되자마자 왕실 내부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게 흘러갔습니다. 보수파 귀족들이 움직이기 시작한 것이었어요. 첫 번째 반발은 왕실 전통위원회에서 나왔습니다. 그들은 유럽 왕실의 오랜 전통을 동양의 난방 방식으로 대체하는 것은 왕실의 권위를 훼손하는 일이라며 강력히 반대했어요. 몇몇 원로 귀족들은 제 직무 정지를 요구하는 서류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상황은 왕실 밖으로도 번져나갔습니다. 유럽 언론들이 이 소식을 받아들고 일제히 비판적인 보도를 쏟아냈어요. 특히 영국과 독일의 주요 언론은 날카로웠습니다. 덴마크 왕실이 자국 기술을 포기하고 한국의 전통 난방에 의존한다는 제목이 연일 지면을 장식했습니다. 어느 독일 언론은 한국 온돌을 바닥 난방의 원시적 형태라고 표현하기도 했어요. 과학보다 미신을 선택했다는 조롱 섞인 논평도 있었습니다. 왕실이 동양 기술에 굴복했다는 프레임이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쏟아지는 언론 보도를 읽으며 무너져 내리는 기분이었습니다. 왕실 내부에서는 제 사무실 앞을 지나가는 사람들의 시선이 달라졌어요. 동정 어린 눈빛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냉소적이었습니다. 30년을 함께 일했던 동료들조차 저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것은 왕세자의 침묵이었습니다. 그분은 더 이상 저를 부르지 않았어요. 보고를 올려도 답변이 없었고 회의에서도 제 의견은 무시되었습니다. 이미 결정이 내려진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공사 현장은 달랐습니다. 한국 기술진은 외부의 소음에 전혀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들은 묵묵히 자신들의 일에 집중했습니다.
바닥 아래 조용히 깔리는 열선, 단단히 고정되는 단열층, 그리고 균형 있게 배치된 열전달 구조들. 저는 그들의 작업을 지켜보며 깨달았습니다. 온돌은 단순히 전통이 아니라 시간과 과학이 쌓인 방식이라는 것을요. 급하게 달아오르는 대신 천천히 열을 쌓고 오래도록 그 온기를 지켜내는 구조. 유럽의 전기 열선이 빠르고 강렬했다면 온돌은 느리지만 깊었습니다. 한국 팀장은 어느 날 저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좋은 기술은 시끄럽지 않습니다. 그저 제 역할을 할 뿐이죠. 그 말이 제게 큰 위로가 되었어요. 하지만 왕실은 아직 이 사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보수파는 공사 중단을 요구하는 청원을 왕세자에게 올렸고 유럽 언론은 매일같이 조롱 섞인 기사를 쏟아냈습니다. 저는 벼랑 끝에 서 있었습니다. 30년 경력이 무너지는 것은 이제 시간 문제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바닥 아래 조용히 완성되어가는 온돌 시스템을 보며 저는 마지막 희망을 놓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틀 후면 첫 가동이었습니다. 온돌이 첫 가동되는 날 아침 왕실 내부는 긴장으로 가득했습니다. 보수파 귀족들은 집무실 복도에 모여 있었고 유럽 각국 언론 기자들까지 왕궁 앞에 대기하고 있었어요. 모두가 실패를 기다리는 듯한 분위기였습니다. 저는 지하 통제실에서 한국 팀장과 함께 최종 점검을 마쳤습니다. 그의 손은 흔들림 없이 스위치를 향했어요. 시작하겠습니다. 시스템이 가동되었습니다. 처음 5분간은 아무 변화도 느껴지지 않았어요. 보수파 귀족 한 명이 코웃음을 쳤습니다. 하지만 한국 팀장은 전혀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온돌은 원래 천천히 열을 쌓는 방식이라고 조용히 말했어요. 10분이 지나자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왕세자의 집무실 바닥에서 미세한 온기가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급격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봄날의 햇살처럼 부드럽게 퍼져나갔습니다. 차갑게 얼어붙었던 대리석 바닥이 서서히 따뜻해졌어요. 20분 후 궁 안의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전기 열선처럼 국소적으로 뜨거워지는 것이 아니라 공간 전체가 고르게 데워지기 시작했어요. 천장 근처의 차가운 공기와 바닥의 따뜻한 공기가 자연스럽게 순환했습니다. 건조하지 않았고 숨쉬기에 편안했어요. 가장 놀라운 반응은 왕세자에게서 나왔습니다. 그분은 집무를 보다가 문득 바닥에 손을 짚어보았어요. 그리고는 신발을 벗고 양말만 신은 채 바닥을 걸어보았습니다. 발바닥을 통해 전해지는 온기가 몸 전체로 퍼지는 것을 느끼신 듯 했어요. 왕세자는 그대로 바닥에 앉았습니다. 주변 신하들이 놀라 말렸지만 그분은 손을 저으며 그대로 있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소파에 기대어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최근 몇 주간 제대로 주무시지 못했던 분이 처음으로 편안한 잠을 주무신 것이었어요. 왕세자비의 반응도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분은 침실 바닥에 앉아 한참을 움직이지 않으셨어요. 시종이 다가가 괜찮으시냐고 여쭈자 왕세자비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발끝을 감싸는 이 온기는 처음 느껴본다고요. 왕실 전체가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의심하던 귀족들조차 바닥에서 올라오는 온기를 느끼며 시선을 내리깔았어요. 누군가는 신발을 벗고 바닥을 밟아보았고 누군가는 손으로 대리석을 만져보았습니다. 모두의 표정이 달라지고 있었어요. 보수파의 대표였던 한원로 귀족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저와 눈을 마주쳤어요. 그리고는 짧게 고개를 숙이고 돌아갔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반대가 철회된 것이었어요. 저는 지하 통제실로 내려가 한국 기술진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묵묵히 모니터를 지켜보고 있었어요. 성공을 자축하는 대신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작동하는지 끝까지 확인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작은 희망을 느꼈습니다. 이제 조금은 달라질 수 있겠구나. 하지만 세상은 여전히 왕실을 향해 공격의 칼날을 갈고 있었습니다. 온돌이 안정적으로 작동하기 시작했지만 유럽 언론의 조롱은 그칠 줄 몰랐습니다. 영국의 한 일간지는 덴마크 왕실이 자국 기술력의 한계를 인정했다는 칼럼을 실었어요. 프랑스 방송은 유럽 왕실이 동양에 기술적으로 의존하게 된 첫 사례라며 냉소적인 분석을 내보냈습니다. 정치권도 움직였습니다. 야당은 왕실 난방 시스템 붕괴의 책임을 물어야 한다며 저를 희생양으로 삼으려 했어요. 국회에서는 왕실 예산 집행에 대한 청문회가 예고되었습니다. 모든 화살이 저를 향하고 있었어요. 그때였습니다. 한국 연구진이 움직였습니다. 그들은 조용히 왕궁의 난방 시스템 전체를 분석하기 시작했어요. 왕실 측이 제공한 모든 데이터를 검토하고 붕괴 당시의 온도 변화와 전력 소비 패턴을 추적했습니다. 일주일 후 한국 측은 객관적인 분석 보고서를 왕실에 제출했습니다. 그 내용은 충격적이었어요. 난방 시스템 붕괴의 원인은 한국 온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기존 유럽식 전기열선 시스템의 구조적 취약성이 문제였어요. 혹한이 닥쳤을 때 전기열선이 급격한 온도 변화를 견디지 못하고 파손되었고 이것이 연쇄적으로 보조 장치들을 멈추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보고서는 더 놀라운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온돌은 기존 시스템이 붕괴되는 와중에도 안정적으로 기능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천천히 열을 쌓는 방식 덕분에 급격한 온도 변화에도 견딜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히려 온돌이 도입되지 않았다면 왕궁 전체가 완전히 얼어붙었을 것이라는 분석이었어요. 한국 학자들은 이 보고서를 발표하면서도 부드러운 어조를 잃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어떤 기술이 우월하다고 주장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검증이 중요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들의 태도는 저에게 깊은 울림으로 다가왔어요. 자신들의 기술을 증명했음에도 겸손함을 잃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분석 결과가 공개되자 유럽 언론의 논조가 급격히 바뀌었습니다. 독일의 공영방송은 한국 온돌 기술의 과학적 우수성을 재조명하는 특집을 내보냈어요. 영국 BBC는 전통 기술이 현대 과학과 만났을 때의 힘을 보여주는 사례라며 긍정적인 보도를 했습니다. 무엇보다 덴마크 국내 여론이 달라졌습니다. 국민들은 왕실이 위기 상황에서 편견 없이 최선의 해법을 선택했다며 오히려 지지를 보냈어요. 야당의 청문회 요구도 자연스럽게 철회되었습니다. 왕세자가 저를 불렀습니다. 그분의 표정은 처음 만났을 때와는 완전히 달랐어요. 따뜻했고 미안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올센 고문, 고생 많으셨습니다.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저는 그 말에 답하지 못하고 그저 고개를 숙였습니다. 30년 경력이 무너질 뻔한 순간을 겨우 넘긴 안도감이 밀려왔어요. 하지만 진짜 변화는 이제부터였습니다. 진실이 밝혀지고 나자 왕실은 급격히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보수파 귀족들은 반발을 거두었고 오히려 온돌의 효율성을 직접 확인한 뒤 만족감을 드러냈어요. 언론도 조용히 논조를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변화한 이는 왕세자였습니다. 그분은 온돌이 가동된 지 한 달 후 저를 다시 불러 뜻밖의 제안을 하셨어요. 올센 고문, 여름궁에도 온돌을 도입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여름궁은 덴마크 왕실이 여름철에 머무는 별궁으로 코펜하겐에서 북쪽으로 1시간 거리에 있는 프레덴스보르 궁전이었어요. 18세기에 지어진 이 궁전은 바로크 양식의 아름다움을 간직한 곳으로 왕실 전통의 상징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곳에 온돌을 도입한다는 것은 단순한 난방 교체가 아니었어요. 왕실의 오랜 관습을 바꾸는 일이었습니다. 여름궁은 추운 계절에는 거의 사용하지 않지만 봄과 가을에는 자주 방문합니다. 그때마다 궁전이 차갑고 습해서 불편했습니다. 온돌이라면 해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왕세자의 판단은 정확했어요. 여름궁은 넓은 정원과 호수를 끼고 있어 습기가 많았고 오래된 석조 건물 특성상 냉기가 쉽게 가시지 않았습니다. 온돌의 복사열 방식이라면 습기 제거와 난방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었어요. 한 달 후 프레덴스보르 궁전에도 온돌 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왕실 내부의 반대가 전혀 없었어요. 오히려 귀족들이 자신들의 저택에도 온돌을 설치할 수 있는지 문의해 왔습니다. 한국 기술진은 다시 한번 조용하고 정확하게 작업을 완료했어요. 여름궁의 첫 가동날 왕세자비는 정원을 산책한 뒤 궁전으로 돌아와 신발을 벗고 바닥에 앉으셨습니다. 이제 이곳이 진짜 집처럼 느껴집니다. 그분의 말씀이었어요. 변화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덴마크 정부는 공공 건물의 난방 효율성 개선 프로젝트를 시작하면서 온돌 방식을 적극 검토하기 시작했어요. 북유럽 다른 국가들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저는 한국 출장에서 보았던 그 조용한 손길과 깊은 기술이 이제야 이해되었습니다. 온돌은 그저 바닥 난방이 아니었어요. 사람을 위한 기술이었습니다. 빠르게 결과를 내는 대신 천천히 쌓아가고 화려하게 드러내는 대신 조용히 역할을 다하는 방식이었어요. 왕실의 겨울은 이제 더 이상 춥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따뜻함은 단순히 온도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을 생각하는 기술이 만들어낸 변화였습니다. 한국 기술진이 귀국하는 날 저는 공항까지 배웅을 나갔어요. 그들은 여전히 말이 적었고 과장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악수를 나누며 한 팀장이 조용히 말했어요. 좋은 결과가 나와서 다행입니다. 기술은 결국 사람을 위한 것이니까요. 그 말이 제 가슴에 오래 남았습니다. 모든 일이 정리된 후 왕세자는 저를 조용히 불렀습니다. 집무실에는 우리 둘뿐이었어요. 그분은 창밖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입을 여셨습니다. 올센 고문, 이번 일은 저에게 큰 교훈이 되었습니다. 편견이 얼마나 위험한지 깨달았습니다. 왕세자는 잠시 말을 멈추셨다가 다시 이어갔어요. 기술에는 동양도 서양도 없습니다. 오직 사람을 위하는가, 그렇지 않은가만이 중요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 그 따뜻한 말씀이 왕궁의 온기보다 더 깊게 스며드는 듯 했습니다. 며칠 후 유럽 왕실 기술 컨퍼런스가 브뤼셀에서 열렸습니다. 저는 덴마크 대표로 참석해 온돌 도입 사례를 발표했어요. 처음에는 회의적이던 청중들이 점차 고개를 끄덕이기 시작했습니다. 발표가 끝나자 노르웨이 왕실의 기술 고문이 다가왔습니다. 오슬로 왕궁에도 온돌 시스템을 검토하고 싶다는 제안이었어요. 스웨덴과 네덜란드에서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한국 온돌이 북유럽 전역으로 확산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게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따로 있었어요. 컨퍼런스 마지막 날 한 독일 교수가 발표한 연구 결과였습니다. 그는 한국 온돌이 단순히 난방 효율이 뛰어난 것을 넘어 인체 건강에도 긍정적 영향을 준다는 연구 데이터를 제시했어요. 바닥 복사열이 혈액순환을 돕고 균일한 온도 분포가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며 건조하지 않은 난방 방식이 피부 건강에 유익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수천 년 넘게 검증된 기술에는 과학적 이유가 있었던 것이죠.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한국이 온돌을 지켜온 것은 단순히 전통을 보존하기 위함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사람의 삶을 이해하고 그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온 지혜였습니다.
빠르고 화려한 것만이 발전이 아니라는 것을, 천천히 쌓이고 오래 지속되는 것의 가치를 그들은 알고 있었던 것이죠. 덴마크로 돌아온 저는 왕실 기술 자문단에 새로운 제안을 했습니다. 한국과의 기술 교류 프로그램을 정례화하자는 내용이었어요. 왕세자는 즉각 승인하셨고 이듬해부터 매년 한국 기술진과 덴마크 엔지니어들의 교류가 시작되었습니다. 어느 겨울날 저는 왕궁 복도를 걷다가 문득 멈춰 섰습니다. 발바닥을 통해 전해지는 따뜻함이 느껴졌어요. 온돌은 여전히 조용히 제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과장하지 않고 드러내지 않으며 그저 필요한 만큼의 온기를 지켜주고 있었어요. 30년 기술자로 살아오면서 저는 많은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일을 통해 가장 중요한 것을 배웠어요. 진정한 기술은 사람을 향하고 있을 때 빛을 발한다는 것. 그리고 겸손하게 자신의 역할을 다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힘이라는 것을요. 한국의 온돌은 단순한 난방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1000년 넘는 시간 동안 사람의 삶을 품어온 기술이었고 과학과 전통이 하나로 만나 완성된 지혜였습니다. 저는 이 모든 경험을 담아 한 문장으로 정리하고 싶습니다. 송구하지만 한국은 정말 우수합니다. 온기 하나가 덴마크 왕실을 살려냈고 그 온기는 지금도 북유럽의 겨울 속에서 조용히 사람들을 감싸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따뜻함이 앞으로도 오래도록 이어지리라 믿습니다. 기술자로서 그리고 한 사람으로서 저는 이제 압니다. 진짜 위대한 기술은 시끄럽지 않다는 것을요.
오늘의 자랑스러운 온돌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수천 년의 시간을 견뎌온 한국의 온돌이 북유럽 왕실의 겨울을 녹였습니다. 우리 선조들이 지켜온 것은 단순한 전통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시간이 증명한 과학이었고 사람을 생각하는 깊은 철학이었습니다. 빠르고 화려한 것만이 발전이 아니라는 것, 천천히 쌓이고 오래 지속되는 것의 진짜 가치를 이미 알고 계셨던 거죠. 덴마크 왕궁에서 시작된 따뜻한 온기는 이제 북유럽 전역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편견과 의심을 넘어 진정한 가치가 증명되는 순간 세계는 한국의 기술을 인정했어요. 조용하지만 강력했고 화려하지 않았지만 깊었습니다. 바닥에서 피어오른 온기 하나가 왕실을 살렸고 그 온기는 지금도 북유럽의 추운 겨울 속에서 사람들을 따뜻하게 감싸고 있어요. 한국이 지켜온 기술, 한국이 품어온 지혜, 그것이 세계를 움직이는 힘이 되었습니다. 오늘 한국의 자랑스러운 온돌 난방 기술 이야기가 뿌듯하고 감동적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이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자랑스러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따뜻하고 포근한 하루 되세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